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알고 보면 돌려보는 리뷰, 알돌리뷰의 김두혁입니다. 어, 지금 이곳은 곽지해수욕장입니다. 곽지해수욕장. 어, 팔월의 첫날, 어, 뭐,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기는 너무 답답해가지고, 그래서 바닷가에 나왔습니다. 바닷물이 맑은 거 혹시 보이시나요? 돌려보시면 보실 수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면 되고, 어, 저쪽에 사람들이 많아요. 어, 그래서 사람들 좀 적은 이곳에 마스크 쓰고 와서 지금 뭐 마스크를 쓴 사람도 있지만 또 안 쓴 사람도 있긴 하네요. 물가에서 안 쓴 사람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 저는 다 잠그지 않고 아무튼 이렇게 물을 샀습니다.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쭉 곽지해수욕장 풍경을 위로 띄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. 카메라를 내리는 소리가 좀 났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곽지해수욕장의 풍경을 삼육공 화면으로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. 제발 부디 내년에는 진짜 마스크 벗고 자유롭게 이 바다를 헤엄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